아직도 할 말이 남았어?
버드케이지 데스매치. 2년 전에 줄라이가 죽었던 거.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.
그게 또 무슨 소리야?
설명하라고.
그냥 싸구려 격투 도박장이었어. 형이 가서 다 쓸어버렸잖아. 무슨 얘기를 더 해?
보더라인과 버드케이지가 연관이 있다는 정보를 얻었어. 그날 거기 있었던 건 나, 줄라이, 그리고 너도 있었잖아. 줄라이가 타겟한테 죽은 게 확실해?
지금 날 의심하는 거야?
아니어야 될 거야.
결국 너도 그 사람이랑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. 한때 동경심으로 봐주긴 선을 넘어서 감정 따위에 끌리는 널 버리지 않은 건 나였어. 부서지고 쓸모 없어진 널 지금까지 살렸는데 왜 자꾸 내 손을 벗어나 쓸데없는 짓이나 하지. 내 총으로 살아온 주제에 무슨 생각을 하겠다고. 얄팍한 정신 따위로 이 도시의 경계선에서 정의를 지킨다는 착각, 웃기지도 않은 소리야. 죽어 마땅한 게 누군지 결정하는 건 바로 나야. 기어오르려고 한다면 싹 다 갈아치워야지. 선도 정의도 흐릿해진 이 도시의 경계선에서 이제 내가 그 선이 되어 모든 걸 손에 넣을 거야. 아무도 원하지 않는 텅 비어버린 도시에서 필요한 건 일뿐이야. 이게 바로 내가 찾아낸 대답.